시인의 마음으로 행정을 할 겁니다. 초승달을 보면 님의 눈썹을 떠올리는 창의성과 감수성으로 일할 겁니다. 강과 느티나무와 꽃의 속삭임을 사람의 말로 옮기는 감정이입과 역지사지를 배울 겁니다. 독자에게 내 시의 뜻을 강요하지 않는 의연함을 닮을 겁니다. 새로 명함을 만들 겁니다. 시인의 명함을 지니고 시인의 마음으로 시인의 손으로 세상을 만질 겁니다.
원장님 아시는 분은 또 다 아는데 저는 오늘 인터뷰 이렇게 하면서 처음 알았는데 시인이시네요.
예.
이야, 근데 그것도 꽤 유명한 시인이시더만요.
<laughs> 예. 아, 이건 이제 별 말씀도 하십니다.
언제 등단하신 거예요?
이천십사 년에 어, 우리 대전, 고향에 대전 문총이라고 있습니다.
네.
아주 뭐 저 우리 어, 전국적으로도 굉장히 명망 높으신 어, 문인들이 활약하는 이런 그 저 여기인데, 거기서 이제 저 신인 어, 상으로 제가 등단했습니다.
음, 시집도 내셨다면서요?
예, 시집 냈습니다.
시집 제목이 새 집을 지으면.
예, 새 집을 지금 이거 좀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네네네. 굉장히 젊게 나왔네, 사진이. <laughs> 아, 그래?
<laughs> 이건 제 처가 그린 겁니다. 예, 제 처가.
어, 대상을 딱. 예. 근데 시 내용이 주로 가족과 그다음 이웃들과 서로의 동료들에 대한 예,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런 시를 쓰게 된 뭐 밑바탕에 깔려있는 감정이 그러실지 모르겠지만 뭐 특별한 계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시에 관심을 갖고 이제 쏘다 보니까 이제 시가 이제 돼서 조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제 시를 쓴 걸 쭉 모아 보니까 생활에 주로 관련된 시가 이제 좀 있었어요. 아버지, 어머니, 할아버지. 이래서 아하, 이걸 자, 잘 정리를 하면 제가 공직 생활할 때 그 경험도 있고 그래서 시로 만든 하나의 그 이 자서전 정도가 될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거는 제 인생의 자서전입니다. 그래서 요 뒤에 보면은 편집 그 시에 대한 이제 짤막한 그 단상이 있습니다.
음,
이 시는 어떤 때 어떤 생각을 가지고 했는가. 그래서 이거는 어 그래서 그 아버지 그 어, 어머니 이제 뭐 저 아버지는 돌아가셨지만은 이제 저 어, 예, 가, 어, 이제 저 가족에 대해서 음, 한번 정리를 해서 고마운 마음을 좀 표현해야 되겠다 해서 이제 좀 낸 겁니다.
썼는가? 어. 예, 가족들하고 다. 음, 음, 음. 항상 마음속에 그런 숙제가 있으셨구나.
예,
그래서 야, 숙제를 하나 해결하신 것.
예.
<laughs>
아, 그렇게 하시는 일도 많고 막 바쁘신데 뭐 시집도 내셨어요.
음, 음. 예.
네, 새 집을 지으면?
음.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거기 시 내용들이 보니까 다 가족, 뭐 부모님, 아내, 아들, 뭐 이웃, 막 그런 주제로 뭐 많은 글들을 쓰셨더라고요.
음. 예, 예. 음. 음. 예. 제 처가 저를 그린 겁니다.
네.
동사무, 동주민센터에서 삼만 원 주고 배우, 몇 개월 배워가지고서.
어, 그- 그냥 거, 거기서 배,
동주민센터 프로그램이 좋아요. 그러니까. 음, 음.
와,
동주민센터 이제 그런 저, 저, 어, 프로그램.
삼 개월이요?
그래서 숨은 재능을 이제 늦게 발견한 거지.
오.
이게 이제 제 시집인데, 사람들이 이제 언뜻 이렇게 그 생각하면은, 야, 공무원이 이제 시를 쓴다는 게 쉽진 않을 텐데, 이렇게 해서 시하고 무슨 관계가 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시인은, 음, 모든 사물하고 대화를 하는 사람이잖아요.
어, 예.
해하고도 대화하고, 달하고도 얘기하고, 꽃하고도 얘기하고, 나무하고도 얘기하고.
음,
그리고 그 나무가 돼서 이제 생각을 해서 나무가 얘기하는 걸 이제 시로 옮겨놓는 것이 시인이기 때문에 공무원이 정말 행정을 잘하려면은 시인의 마음으로 행정을 해야 된다.
네. 음, 음,
내가 시민의 입장이 돼보고 시민과 대화를 해야 된다. 시인이 마치 나무하고 대화하듯이.
음,
그래서 이제 시를 공부하고 이렇게 쓰기 시작했는데 제일 가까운 주변에 있는 제 아내한테 해, 해주고 싶은 말 같은 걸 이렇게 하나씩 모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시가 됐어요.
음, 네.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 제가 아는 우리 선배님이 그거 저기 시인 아주 정식으로 등단을 하라고 그래서 대전 문총에 시인 작가로 등단을 해가지고 어, 지금도 이렇게 좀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 오.